잘 들어. 윤석열 김건희가 프랑스를 순방할 때 본인들이 반려견도 같이 동행하여 의전을 받을 수 있도록 요구했다 해 논란이 되고 있어.
프랑스 공관에 요청을 합니다. 스위트룸에 개가 머물 공간을 요구하고 반려견용 차량과 반려견을 담당할 만한 대사관 직원을 지정하는 등 결국은 공적 외교 채널이 남용됐다는 점. 아니, 외교부가 김건희 여행 매니저입니까? 외교 현장에서 어, 외교 전문성을 가지고 노력하는 우리 공무원들 사기 진작을 위해서라도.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직접 프랑스 대사관에 연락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외에도 네덜란드 순방 시에는 제공되는 의전 차량의 엔진 크기도 미리 알려달라고 요구했다는데.
이 부분은 특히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유가 뭐였을지 추측해 보신다면.
추측도 안 돼요, 정말 엔진 크기는.
엔진 크기.
예.
자, 정리하면 이들 국가는 한국이 지나치게 세밀하고 비현실적인 의전을 요구했다는 기록을 문서로 남겨놨어. 윤건희는 전생에 의전 못 받아 죽은 귀신이 붙은 것도 아니고 국가적 망신과 외교적 결례를 범하면서 돌아다녔네. 이들이 감옥에서 한학자와 권성동한테 의전받으면서 평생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